안녕하세요, 하지말라입니다. 월간 구매하면서 구독자분하고 소통하다가 절대 인사 까먹어서 TTS로 인사하는 게 맞습니다. 그 썸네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폴롬키에서 영웅이 나왔습니다. 1%인데 나올 줄 몰랐는데 나오더라고요. 스펙업 막혀 있었는데 요새 혈 뚫려서 쭉쭉 오르고 있습니다. 안 비밀인데 제가 편집하면서 갑자기 느낌 와서 장신구 도안 조각 16개 있길래 4개 더 구매해서 제작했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목요일에 스카디 팔찌 만들고 세공해서 스펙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뽑기로 다시 와서 폴롬키부터 사용해 줍시다.
넘어갑니다.
일단 폴롬키 먼저 해주고 바로 갑시다. 이거 1퍼 아니야? 이거 1퍼잖아. 오늘 왜 그래? 뭐야? 아니 이거 1퍼잖아. 오늘 나 뭔데? 나 오늘 신들렸나? 뭐지? 아니 이거 1퍼가 뜬다고?
하지말라는 폴롬키에서 영웅 얻고 기분이 좋아서 뽑기에서 설마 자연산 전설 나와서 38,000 넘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래서 월간 패키지 2달 모은 걸 오만하게 기대하면서 뽑기 시작했다. 대강 4번 정도 뽑았는데 노랑빛도 안 나와서 뒷골이 쎄한 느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뭐 노란빛 안 나오고 망했냐고요? 에이, 저도 위로가 되는 영상이 아니라 날로 먹는 날이 있어야죠.
오, 야 오늘 빛 진짜 잘 나온다. 영웅 하나만 더 뜨면 장판 하나 더 까는 건데. 이왕이면 영웅 하나만 더 줬으면 좋긴 하겠다.
어림도 없다. 뭐 그래서 뽑기 계속하면서 노란빛 나오고 자연산 영웅이나 자연산 전설 나왔냐고요? 아니요, 당연히 안 나왔죠. 그럼 위로가 되는 영상 아니냐고요? 그렇다고 하기엔 폴롬키 1%에서 영웅이 나왔는데 아니지 않아요. 암튼 뽑기만 보면 결과는 망했습니다. 그리고 사실 500일 패키지 구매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월간 구매해서 뽑기하고 합성한 겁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면 1부, 2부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계속 빠시게 스펙업하고 있습니다.
합성해봅시다.
지금 영상 업로드 되고 차례차례 스펙업하는 영상 업로드할 겁니다. 일단 무기 형상 관련 스펙업하는 영상, 1tier 영웅 장비 제작해서 세공작하고 착용 중이던 고강 희귀 장비 시원하게 이발디로 갔다가 러시아는 영상 2개 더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희귀 합성부터 바로 보시죠.
어이가 없네.
위로가 되는 영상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바로 보기에서 희귀 한 개도 안 나와서 바로 수동으로 하나씩 확인해봤는데 그래도 조금 나오더라고요. 그럼 바로 영웅 아바타 합성 보시죠.
하나만 더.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오늘 그냥, 어? 장판 너무 잘 뜨네.
성령이 아주 충만해.
아니야, 여기서 하나 더 나온다면?
이 목소리가 나온다면 아시죠? 결과 어떻게 된 거지? 네, 맞아요. 추가적으로 영웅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뭐 스펙업은 확정이라 만족하는 부분이고 업적에서 추가적으로 받게 된다면 더욱 더 만족스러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나머진 생방 사운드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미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유바.
근데 요 정도면 제가 볼 때 업적을 하나 봤거든요? 그렇지. 업적으로까지 해가지고 받아주고. 아, 아주 좋아. 제 겁니다. 예, 오늘 제 겁니다. 일단 오늘 영웅 일단 5개 건졌습니다. 예. 일단 영웅 5개. 신화요? 신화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예. 장판. 이러면 60리세도 이거 3개만 하면은, 예, 도전 가능하겠네요. 요거까지 확정해주고, 그 효과 PVP 모든 데미지 감소랑 모든 데미지 올랐네요. 12장판까지 채웠고. 야, 오늘 장판 많이 깔았다. 영웅이 진짜 많이 나왔어 오늘. 아무리 업적까지 받았다 해도. 곧 녹화 여기까지.